이거 봐, 날씨 봐. 눈이 엄청 오지. 난 오늘 백 사러 가는 거야?
팩이 뭐야?
백, 백, 백.
좋아? 괜찮아? 이거 이뻐? 일단 이거 찜통 해놓고 또 볼까? 아니면 이거 찜통 해놓고 또 근데 이런 거는 떨어뜨리면 잊어버릴 수도 있고 이거.
네, 가야지. 나윤이가 마음에 드는 거 고른 거 보러 가야지. 뒤집어서 봐봐. 옆으로 이렇게 봐봐. 이거야? 다른 거 더 안 봐도 되겠어?
이거야?
이거야?
그래.
이거는 삼촌도 마음에 들어 했어.
이거 밤에
아, 얘는
나연아, 작은 아빠랑 작은 엄마한테 뭐라고 말해야 돼? 나.
했는데?
어?
했는데?
아니, 안 들렸어. 너 혼자 맘속으로 하면 어떡해. 어?
그렇지? 재밌지?
야, 삼촌이 다시는 안 만날 수도 있어. 적당히 해.
나연아 초등학교 입학했어.
<laughs> 가방, 우리 마트 가는데, 나연아. 마트에는 가방이 필요 없잖아, 근데. 조연이 가, 신발 신어. 출발.
안 되지 않아.
하나, 둘, 안녕. <laughs> 들어가봐.
저 여기야?
이쪽에. 어.
이게 뭐라고? 완전 대박이다.
엄청 많다.
아니 너 근데 너무 안 잡혀. <laughs> 빨리기만 해 죽기 전에. 얘는 죽을 때까지 가만히 놔둘 거야.
야, 여기! 여기!
이게 내 거야? 이게 내 거야? 이게 내 거야? 이게 내 거야?
근데 많이 죽긴 했다. 야, 얘들아, 오늘 이거 야, 오늘 끝내지 말자. 야, 우리 그냥 오늘 셀메 타러 온 거 맞지? 응. 난 이거 여기다가 다 먹을 수 있잖아. 이거 잘라가지고 다 먹을 수 있지 않냐? 야, 명당으로 다시 가자.
손으로도 잡아?
어.
한번 잡아봐.
봐봐. 이거 이렇게?
어. 아니야, 쟤.
예?
안 무서워? 아이고야.
제일 큰 일 잡았어? 내 통에 있는 거.
많이 잡았어?
응.
응, 이제 가자. 예쁘지?
졸업 증서 바다방 김나윤 위 어린이는 본 하영 유치원에서 이하교육 과정을 통한 유치원 교육을 모두 수료하였고 이는 졸업증을 수여합니다. 상상역사 김나윤 이도하 이 어린이는 창의성과 상상력이 풍부하여.
나연아 축하해. 나연이 거야. 나연이도 선생님 할 말 있지, 나연아. <laughs> 선생님 감사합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 <laughs> 네. 네, 맞아요. <laughs> 자, 좀만 붙어보세요. 하나, 둘. 웃어요. <laughs> 친한 거 맞아? <laughs> 아, 이쁘다. 우와.
<laughs> 공주님 같아, 이뻐.
나나 오늘 기분 어때요?
좋아요.
좋아요. 오늘 학교 가네.
몰라?
그지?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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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<laughs>
이렇게 비행기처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새처럼 이렇게 접힌 비행기를 봤어요.
그래.
아니 하는데 조금만 난 요만큼 집어넣는데 난 요만큼 집어넣는데 근데 아직도 나오네.
선생님 인사하고 가도 되는 거예요, 선생님? 네, 감사 잘 부탁드립니다. 가자. 가자. 서우도 가자. 이리 와.
매달
또예요? 어? 여기 소희라고 나은이 친구.
다니는 게요?
어. <laughs> 자, 엄마 사진 찍어줄게, 나윤아.
이거 발령곡이야. 나오는 거 이거. 뭐 이렇게 말랑말랑.
또 오랜만에 학교 갔다 오니까 좋지? 나윤아, 캐나다 할머니가 나윤이 신발 사라고 용돈 주셨어. 나윤이가 마음에 드는 거 골라봐.
바이. 네, 아이고, 아이고. 뭐야, 그게. 나윤아, 한번 놔둬봐봐. 잠깐 보는 거잖아. 엄마가 지켜보고 있어, 그냥.
저거 반짝이만 좀 해주세요.
집 무너진다, 조용히.
네, 네.